안녕하십니까. 해운대 부동산 장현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상가 분양 매물입니다. 일 층부터 구 층까지의 건물이며 메디컬 건물로 분양을 주로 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일광 신도시의 계획 인구는 일만 세대, 약 이만 오천 명입니다. 현재 많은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완공된 건물로서 일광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국과 병원을 위주로 추천드리며 분양가는 평당 오백만 원부터 이천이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해운대 부동산 장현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